자, 사십구 이하의 두 자연수 어, 엠엔에 대해서 요것을 요것을 뭐 했을 때, 제곱을 했을 때 사가 되고 싶대요. 사가. 자, 다음을 만족시키는 엠엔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제곱을 했을 때 사가 된다. 그러면 여기 안에 값이요. 여기 이만큼 값이 이가 되는 경우, 첫 번째 어, 이가 되는 경우 아니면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마이너스 이를 제곱하면은 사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두 가지 값이 있겠다라고 해서 어, 얘를 좀 규칙을 찾아서 정리해 주겠습니다. 자, m 값이 일인 경우, 그러면 얘는 얼마나 쓸 수 있어? 이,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라고 쓸 거고요. 이가 되는 경우, 자, 이걸 제곱하는 거잖아요. 여기가 이가 되면 제곱하니까 이분의 어, 분자 제곱하면 일 플러스 이아이 플러스 i 제곱, i 제곱 마이너스 일이어서 이아이가 될 거고, 이아이가 되니까 i가 되겠네요. 자, 여기서 얘는 i가 됩니다. 어, 그러면 세제곱했을 때, 여기를 세제곱했다. 그러면 제곱에다가 어, 여기 제곱한 거에다가 어, 루트 이 일 플러스 i를 곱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이만큼을 곱해주면 되는 거죠. 여기다가, 그치? 그리고 얘랑 얘랑 곱하면 세제곱 되는 거니까. 그러면 루트 이분의 어, 얘, i를 곱하면 i 마이너스 일 나오겠죠. 여기다가 i를 곱하는 거예요. 이거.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어쨌든 우리가 찾아내는 것은 얘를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얘를 우리가 제트 원이라고 하면은 이만큼을 어, 제트 원의 제곱이 i야. 그러면 제트 원의 네 제곱, 양변 제곱하면은 얘 제곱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된다고. 쭉쭉 그래서 네 제곱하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일 된다고. 자, 그리고 다시 제트 원의 양변 제곱하면 여덟 제곱이잖아요. 그럼 일 나와요. 자, 쭉쭉쭉 가서 팔이 됐을 때, 누가 팔이 됐을 때 얘가 팔이 된다면 그 값은 일 나온다 소리예요. 네. 자, 여기까지 정리하고 두 번째는 되게 간단하죠. i를 네, n이 일 나왔을 때 그러면 i가 되는 거고요. 자, 이가 되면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제곱하면. 자, n이 삼이 되면은 얘가 삼이 되면은 마이너스 i, 그리고 사가 되면은 일이 됩니다. 자, 주기가 네 개가 오는 거고 여기는 주기가 여덟 개가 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여기가 이가 되는 경우, 자, 이만큼이 이가 되려면 어떻게 되면 돼요? 얘는 어, 일이 될 거고요. 얘가 일이고 얘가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경우를 찾아주면 됩니다. 우리는 사십구 이하의 자연수야.
음, 그러면은 얘가 일이 되려면 팔이 되는 거죠. 자, 주기가 팔이니까 일 되는 거 계속 팔의 배수, 팔의 배수 육, 팔, 사십팔. 여기 사십팔이 됐으면 일 나오겠죠. 그치? 사십팔이 되면은 누가? M이 사십팔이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어, M이 사십팔이 되면 돼요. 그러면 일 나옵니다. 여기가. 그 다음에 얘는 얼마 나오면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 자, 마이너스 일이면 얘가 되는 거죠. 자, 주기가 사입니다. 자, 여기도 쭉 가면 사십팔일 때 일 나와야 돼요. 여기가 일 나올 거고, 사십칠일 때 얘가 나오겠죠. 마이너스 i. 사십육일 때 마이너스 일. 자, 그래서 사십육이 되겠네요. 그 n값이 얼마? n이 사십육이 됩니다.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면 되겠잖아요. 구십사가 되겠죠. 그래서 m 더하기 n이 구십사가 된다. 자, 두 번째는 어, 뭐가 되는 경우? 마이너스 이가 되는 경우를 찾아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뭐가 되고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얘가 일이 돼서 빼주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마이너스 일 되는 경우는 얘죠, 지금. 그 중에서 가장 큰 거는 어, 여기에서 이만큼 사만큼 차이 나잖아요. 그럼 여기 사만큼 차이 나면 여기가 얼마가 돼야 돼? 사십사가 되겠죠. 그래서 m이 얼마인 거? 사십사가 될 거고, 그리고 얘가 마이너, 얘가 일 나오는 거죠, 지금. 일. 예. 가장 큰 게 얼마야? 사십팔이죠. 그래서 여기는 n은 사십팔이 됩니다. 이걸 이렇게 더하면은 구십이가 되겠네요. 그래서 최대값은 지금 우리가 최대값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구십사를 답을 쓰시면 되겠네요. 여기 구십사.